안녕하세요. 네 번째 발표 주제 사토시 나카모토는 누구인가 2편입니다. 사토시는 누구이고 실존하는 인물일까요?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 자, 저번에 이어서 오늘은 다음 후보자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후보자를 소개합니다. 데이브 클라이먼. 1967년 미국 출생, 2013년 합병증으로 자택에서 별세한 사람입니다. 컴퓨터 포렌식 전문가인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요. 1년간 미국 군대에서 복무했으며 20대 후반에 오토바이 사고로 신체 마비가 왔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집행관으로 근무, 그리고 형사까지 근무했습니다. 컴퓨터 범죄과에서 수석 정보보안 책임자 역할을 수행하면서 미국 국가정부에서 사용하는 윈도우 암호화 도구를 개발했었습니다. 이 기술은 미 항공우주국, 미국 재무부, 검찰총장실, 그리고 미국 우체국 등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암호기법은 에스독에서 일상적으로 사용되어 몇 가지 제품 개발에 적용되었으며 데이터와 메시지 전송을 신뢰 가능하고 입증이 가능하게 하는데 그 목적을 두었습니다. 개념의 중심은 변경 불가능한 암호화된 감사 로그 시스템입니다. 클라이먼은 암호화 시스템의 기술적인 측면과 암호화 정책의 토론들이 포함되어 있는 암호화 및 보안 mailing 목록의 정기적인 작성자였고 또한 매츠 다우드의 암호 해독술 mailing list의 장기 멤버였습니다. 매츠다우드.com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2008년 10월 30일에 처음으로 비트코인을 공개한 장소입니다. 2018년 2월 데이브 클라이먼의 상속자 형제 이라가 라이트를 대상으로 법원에 크레이그 라이트가 55만 개에서 110만 개 비트코인의 자산 권리와 지적 재산권을 사취했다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자신이 사토시라고 주장했을 때 비트코인 110만 개를 시장에 내놓겠다고 으름장을 놓아 폭락시킨 적이 있었죠. 라이트는 누가 사토시의 이메일 박스를 관리했느냐는 물음에 주로 나라고 대답했으며 가끔 데이브가 하긴 했지만 게시판 게시물에 답한 것은 일반적으로 나였다고 답했습니다. 비트코인은 69대의 컴퓨터로 시작되었으며 집과 3시간 거리에 있는 농장에서 관리했습니다. 혼자서 비트코인을 만들지 않았다. 데이브 클라이먼과 같이 비트코인을 만들었으며 백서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다 라고 코인기에서 말했죠. 그는 사망했고 아직까지 제일 사토시에 가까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후보자 필 짐머만을 소개합니다. 67세 미국 출신 컴퓨터 과학자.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이메일 암호화 소프트웨어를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PGP를 설립했습니다.
사일런트 서클의 공동 설립자, 다크메일 얼라이언스의 공동 설립자, PGP 인컴퍼레이션을 설립하기 전에 짐머맨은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였습니다. 필 짐머만이 PGP를 만든 당시 미국은 오랫동안 암호 소프트웨어를 군수품으로 간주해 무기 밀매 수출 통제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니 암호 방식에 대한 규제가 심했겠죠? 당연히 PGP 발표 이후 미국 정부 수사 대상에 올라 3년 동안 많은 감시를 받기도 했었고, 미국 관세청은 무기 수출 통제법 위반 혐의로 짐머만에 대한 형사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후에는 알다시피 합법적 경계 수준까지 높아지자 3년간의 수사를 기소 없이 취하, 짐머맨은 바로 PGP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최신 버전과 추가 관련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그 후 PGP는 인수되고 필 짐머만이 다시 PGP를 인수할 때까지 고문과 컨설턴트로 일했습니다. 필 짐머만이 후보자로 뽑히게 된 이유는 암호학자이자 그의 커리어가 비트코인 백서를 만들게 할 만큼의 동기부여와 지식을 주지 않았는가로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사토시와 관련해서의 단서가 너무 미약하고 공식적으로 단서나 증거가 없습니다. 뺍. 그래서 탈락. 아홉 번째 후보자를 소개합니다. 데이비드 차움, 미국의 컴퓨터 과학자이자 암호학자입니다. 1990년 디지캐시라는 전자화폐 법인 기업체를 설립, 거래 익명성 보존을 목적으로 한 최초의 상업적 암호화폐인 이캐시를 개발하여 사업화하였습니다. 대학원을 다니던 시절 그는 도서관에서 미국 정부가 감시와 도청으로 얻은 각종 정보를 토대로 칠레 대통령을 끌어내린 글에 대해 읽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데이비드 차움은 처음으로 프라이버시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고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서는 암호학이 발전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며 해당 분야 공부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그의 생각은 사이버펑크로 이어졌습니다. 데이비드 차움은 박사 학위 취득 당시 그가 발표했던 논문에는 작업증명을 제외한 비트코인의 모든 내용을 예견했다고 합니다. 그 해 그는 국제암호학회를 설립하고 암스테르담의 국립수학연구소에서 암호연구그룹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지속적인 암호 분야 연구를 통해 1990년 익명 지불 시스템을 개발하여 이를 바탕으로 오늘날 암호화폐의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2018년에는 기존의 블록체인보다 좀 더 안전하고 빠른 transaction과 messaging을 보장하는 블록체인 솔루션인 엘릭서를 발표하였습니다. 그가 만든 믹스 네트워크, 디지캐시, 프라비트그리티, 엘릭서 등이 있습니다.
데이비드 차움은 최근 발행한 많은 암호화폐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비치고 있습니다. 그가 항상 주장하던 프라이버시의 중요성에 따른 민주주의 개념과 분산주의자적 사이버펑크 성향은 현재 암호화폐가 갖는 투명성이 제3자의 감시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점과 상충하기 때문이죠. 데이비드 차움은 민주주의와 암호학에 대한 신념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프라이버시를 강조하여 만든 믹스체인을 바탕으로 블록체인의 새로운 장을 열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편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스펙과 이해도 신념도 장난이 아니군요. 데이비드 차움은 사토시가 될 수 있는 충분한 환경 조건과 스펙을 갖추었네요. 다만 비트코인 포럼이나 풍문에 등장하는 경우는 없었어서 팀의 개념인 사토시는 될 수 있으나 개인이라는 사토시는 아닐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꾸준히 암호학을 이바지하여 발전시키는데 2013년에 돌연 자취를 감추고 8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말이 없다는 게 사토시라는 추측을 하기에는 개연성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히려 사토시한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외시키겠습니다. 10번째 후보자를 소개합니다. 찰리 리는 중국계 미국인으로서 라이트코인의 창시자입니다. 비트코인이 금이라면 라이트코인은 은이라고 합니다. 구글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근무하던 중 2011년 비트코인을 처음 접하고 그해 2011년 9월에 만든 코인이 페어브릭스였는데 소프트웨어 버그도 있고 실제로 작동하지 않았으며 51%의 해시 공격을 받게 되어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뒤 그는 새로운 암호화폐인 라이트코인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그해 비트코인보다 더 작고 가벼우며 빠른 새로운 암호화폐였죠. 2017년 12월 자신이 보유한 라이트코인을 전량 매각하여 논란이 되기도 하였으나 오히려 창시자가 많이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세에 영향을 안 주는 탈중앙화가 가능합니다. 트위터 배경만 봐도 비트코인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라이트코인에 대한 애정도 보입니다. 벌써 라이트코인 재단에 기부한 금액만 수백만 달러입니다. 그러나 찰리리가 사토시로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행보가 비트코인을 보고 따라한 라이트코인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그가 말한 사토시라면 제네시스 키만 공개하면 된다고 말했던 건 역시 찰리리도 사토시를 만나면 궁금해할 것이 많지 않을까 하네요. 빽 탈락. 11번째 후보자를 소개합니다. 웨이다이는 1998년 익명성과 분산저장 방식의 암호화폐인 비머니를 고안한 인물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암호학 연구그룹에 소속되어 일했었습니다.
비머니는 각 참여자가 비머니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모든 참여자가 별도의 데이터베이스에 해시 함수로 암호화해 서로 연결된 블록으로 저장하게 한다는 점에서 블록체인 개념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웨이다이는 거래 발생에 의해 새로운 블록을 추가할 때 가장 먼저 암호를 풀어 성공한 참여자에게 비머니 인센티브를 주는 작업 증명과 보유한 암호화폐 양에 따라 일부 참여자에게만 우선적으로 인센티브를 주는 지분 증명 방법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기술적 한계로 인해 실제 비머니가 개발되진 않았습니다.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가 작성한 비트코인 백서의 참조자료 부분에 웨이다이의 비머니를 추가했기 때문이죠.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웨이다이의 기여를 높게 평가하며 이더리움의 최소 화폐 단위에 웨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는 사토시 나카모토와 초기에 접촉한 3명 중 1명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사람들은 웨이다이가 사토시 나카모토 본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였으나 본인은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백 탈락. 12번째 마지막 후보자를 소개합니다. 개빈 안드레센. 비트코인의 수석 개발자입니다. 익명성을 기반으로 하는 지캐시 어드바이저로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미국 매사추세츠주 애머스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2010년 비트코인을 처음 알게 되었고 비트코인 수도꼭지라는 웹사이트를 개설하여 비트코인을 나눠주었는데요. 이후 사토시 나카모토와 함께 비트코인 개발에 참여했고 비트코인 코어 개발의 리드 개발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재단 설립을 구상했는데 실제 2012년에 재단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는 초창기 비트코인 거래소 중 하나인 비트코인 마켓에서 1만 비트코인을 50달러에 샀고 이를 비트코인 수도꼭지를 통해 다 나눠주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유저를 늘리고 커뮤니티를 키우고 통화를 구축하기 위해 한 일이었고요. 기존 비트코인의 성능을 개선한 비트코인 XT를 공동 개발했습니다. 2016년 2월 이후 비트코인 개발에서 일체 손을 뗐습니다. 그는 나카모토라는 의심을 받았으나 본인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백 탈락. 결론입니다. 아직 사토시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제 뇌피셜입니다. 탐정 아저씨 말대로라면 11명이 사토시일 확률이 높고 그 중에 제임스 칸은 제외하겠습니다.
주축 개발자들이 사망하면서 포럼이 진행 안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11명의 사토시 중 우두머리격인 사람은 다방면으로 이해도가 높고 프로젝트를 이끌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만 초기의 사토시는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나중에는 피드백으로 제외되었다고 밝혀진 정황으로는 클레이만이 사토시일 수도 있었으며 닉 사보의 비트골드를 보면서 이거 돈 되면 재밌겠다라는 가볍게 시작했고 라이트는 맨 처음에 기대도 안 했겠지만 같이 관리했던 데이브 클라이먼이 사망하면서 제네시스 키와 아이디 비번을 모르는 라이트는 자신있게 우기기만 할 뿐 비트코인의 핵심적인 설계 시스템의 이해도가 그 당시에서는 떨어졌을 것으로 추정해봅니다. 그러나 꽁 대신 닭이라고 약 100만 BTC의 소유권은 없지만 있는 척하면서 세상과 시장을 향해 겁줄 수 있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추정을 해보자면 본인은 클레이만이 사망하면서 그 누구도 알 수 없게 되었지만 본인은 그것이 있다고 알고 있는 상태니까 자신있게 자기가 사토시라고 주장할 수가 있고 그 또한 증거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2013년부터 돌연 사토시가 사라진 것은 사망했기 때문에 사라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 기존에 본인이 관리할 수 있었던 사토시 계정의 비번은 클라이먼이 사망하면서 접속 불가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그리고 자신이 사토시라고 주장한 제임스 칸은 백서를 만들 때 함께했던 멤버일 수도 있고 제임스 칸과 라이트가 서로 알지 못하는 상태라면 지금의 상황이 이해가 가는 것이죠. 제임스 칸 역시 사토시 계정의 암호를 모르고 제네시스 키를 공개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인터뷰할 시간에 포럼에 사토시 계정으로 글을 올리면 될 걸 인터뷰를 한다? 아마도 세상을 향해 알려야만 본인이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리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사토시는 클레이만이 되고 닉 사보의 논문을 보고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만들 생각에 인터넷을 통해 비트코인 백서를 발표하기 전 인터넷이나 혹은 어디에서 만난 사람이 제임스 칸이거나 익명으로 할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영국식 영어와 띄어쓰기를 사용한 것이며 제임스 칸은 알리바이를 만들기 쉬운 환경에 있으니까 이것을 이용해 새로운 암호화폐를 띄울 수 있다면 인터뷰를 할 값어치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할피니는 사토시가 아니며 주축 개발자 중에 한 명일 것으로 추측되고요. 이 모든 퍼즐을 맞추려면 사이버펑크라는 단체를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 클레이만이 사토시라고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끝. 감사합니다.